베이킹 수업을 할 선유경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저희 오늘은 여기 앞에 보이나요?
키. 쿠키.
네, 맞아요. 쿠키, 쿠키 맞아요. 네, 두 가지 반죽을 이용해서 여기 앞에 보시면 하얀 거 보이시죠? 봉투 안에. 아까 어떤 친구가 말해줬는데 마시멜로우. 맞아요. 마시멜로우도 만드, 만들어 들어간 쿠키도 만들 거고, 이제 자기만의 쿠키. 나는 마시멜로우가 싫어. 그러면 마시멜로우 안 넣어도 되고, 다른 과자를 더 넣어도 되고. 네, 그래서 우리 쿠키를 한번 다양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오늘 다 좋은데 친구들 여기 집중, 집중, 집중. 네, 가장 중요한 건 저기 오븐기 앞을 지나다니지 않도록 할게요. 오븐기가 너무 위험해요. 그래서 잘못하다간 화상, 그러니까 다칠 수 있어요. 심하게. 그러니까 오븐기 근처에는 아예 안 가는 걸로 우리 약속할게요. 네, 그리고 우리 쿠키 수업은 난이도가 조금 낮아요. 근데 다음 시간 되면 좀 더 어렵고, 다다음 시간 더 더 어렵고, 다, 마지막 시간은 엄청 어려울 거예요. 네, 그래서 어, 롤케이크보다 좀 더 어려울 수 있어요. 힘들고. 네, 그래서 이번 시간은 <laughs> 이번 시간은 처음 몸 푼다 생각하고 손목 푼다 생각하고 가볍게 쿠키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네, 시작할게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앞에서 장갑 끼고 보여줄게요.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이 보여준 다음에 이 하얀 장갑을 나눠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제 옆에 선생님들이 다 손에 끼워줄 거예요. 네. 그러면 제가 선생님이 먼저, 오, 당연하죠, 당연하죠.
근데 자기가 껴도 돼요? 자기가 껴도.
근데 이게 끼기가 좀 힘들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선생님한테 부탁드려요.
나는 이제
네, 그러면 제가 한번 앞에서 선생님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선생님은 이렇게 했는데, 어, 나는 이거 별로야. 어, 난 따, 다른, 다른 거 하고 싶은데? 그럼 다른 거 해도 되고. 답이 없어요. 알겠죠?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건 뭐예요?
맨 처음에는 장갑부터 끼고 시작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네.
네. 그리고 여기 초코칩이랑 초코가 있는데, 아, 나 한번 맛볼까 하고 침이 닿는 순간 이제 세균이 번식돼요. 네, 그래서 우리 먹는 거는 다 끝나고 먹기로 약속해요. 오분기 가지 않기, 음식 먹지 않기. 네, 약속했어요. 네. 혹시 쿠앤크 과자 알아요? 쿠앤크?
네.
네, 이게 쿠앤크 그 반죽이에요.
그게 뭐예요?
색깔이 쿠앤크 색이죠? 네.
그게 뭐예요?
쿠앤크, 이제 이게 부어져 나오면 쿠키가 될 거예요. 응. 보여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우리 이런 거, 이거 보이죠? 비닐봉지 안에 있는 거 다 하나씩 있거든요. 이걸 먼저 뜯어서 친구들 집중! 집중! 우리 딱 삼 분만 집중하자. 삼 분만. 응.
삼 분 안에 만들려고.
여기다가 <laughs> 선생님은 삼 분 안에 해볼게요. 이렇게 있죠? 여기다 부은 다음에 선생님은 먼저 마시멜로우 쿠키를 만들어 볼게요. 이 반죽 우리 다 있어요. 이 반죽을 요렇게 요렇게 눌러서 눌러서 마시멜로가 뭐라고 했죠?
작게 만들 거예요.
마시멜로가 뭐죠? 요건가? 요건가? 마시멜로가 뭐예요?
하얀색이요.
하얀색.
어, 맞아요. 하얀색. 요거를 안에다가 쏙 넣어줘요. 쏙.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 흘러내리겠죠? 그럼 이렇게 쫙 주먹. 우리 또 우리 친구들 주먹 줄 줄 알죠?
아, 이거
안으로 이렇게 쑥 주먹. 이렇게 한번 쑥 쥐어주면 기본 마시멜로 쿠키. 근데 우리 이거 너무 조금 따분하잖아.
네.
그러면 여기 선생님이 여기 안에 또 초코칩도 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 이것도 옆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붙여주세요.
네, 어.
붙여주고 여러 가지 초콜릿들. 초콜릿 부족하면 선생님한테 부탁하면 선생님이 더 줄게요.
나는 마시멜로가 없는데.
그 다음에 우리 또 아쉬울 수 있잖아. 과자 있죠? 과자 너무 크니까 부셔서 내 마음대로 부셔서 이렇게 또 붙이고 그 자유자재.
아니, 가수, 가수,
요거는 마시멜로가 들어간 쿠키, 스모어 쿠키라고 하는 거예요. 스모어 쿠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난 마시멜로 넣기 싫어.
저는
음, 난 마시멜로가 싫어.
초콜릿.
그냥 어, 초콜릿 쿠키 만들고 싶어. 그러면
이거 반반 할 건데.
어, 반반이 제일 좋아. 음, 맞아. 나는 어, 나 오늘은 마시멜로가 좀 안 땡기는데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둥글게 양손 펴서 살짝 눌러요. 그 다음에 우리 아까 부신 오레오 쿠키 있죠? 오레오 과자. 이거를 딱 붙여주고, 그 다음에 또 초코칩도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엠앤엠 초콜릿도 이렇게 붙여주고. 아, 난 초코가 너무 좋은데 좀 더 넣으면 안 돼요, 선생님? 어, 마음껏 넣어요. 마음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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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껏 이렇게 붙이시면 이것도 또 쿠키가 되는 거죠. 구워져 나오면 이거에 한 일 점 오 배가 커져요. 커-, 쿠키가 부풀어요. 오, 오, 맞아요. 부풀어요.
처음엔 당뇨병.
네. 여기 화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도 다. 음, 그래서 저것보다 더 이쁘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친구들.
근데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이거 선생님이 만든 거.
오.
음, 근데 친구들도, 어, 친구들도 더 이쁘게 만들 수 있고 더 창의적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고 좀 안 된다 싶으면 그냥 선생님 좀 안 돼요, 도와주세요 하면 여기 선생님들 되게 많아요.
근데
도와주실 선생님들 언제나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 한번 잘 시작해 볼까요?
네.
준비됐나요?
네.
어렵진 않죠?
네.
네, 그러면 장갑 먼저 드릴게요. 잠깐 앉아있으면 장갑 나눠줄게요. 선생님들. 이게 초등학생용 장갑이라 하는데 좀 작을 수가 있어요. 그럼 작은 애들은 이거 가지고 하면 되거든요.
난 친구가 초등학교
잠깐 이렇게 양손 다 끼워주시면 돼요. 장갑 끼고 뜯을게요.
와, 저거 대형이다. 저거 대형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뭐,
심지어 대형 아니에요?
뭐였지? 설거지요.
네? 이게 설거지용이라고요?
한번 껴볼까?
이게 설거지용이라고요?
여기
설거지용이에요 이게?
아니, 잘
작아요. 네.
잘 됐어?
오, 잘 끼는데.
응, 껴보자.
오, 내 손가락.
들어간다. 어, 있어요, 있어요.
이렇게요?
아니, 여기가 엄지가 여기로 나와야 돼.
이거는 방울토마토.
잘 꼈다. 다시 뺄 거야?
이거 무슨? 와, 이거 너무 작은데? 근데 이거 너무 작아요.
아니야, 할 수 있어.
너무 작아요? 그럼 바꿔줄까요?
아니,
작은 친구들은 말해줘요. 바꿔줄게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일로 와요.
이거 이거 진짜 안 들어가.
진짜 안 들어갔어?
진짜 안 들어가?
와, 진짜.
어, 어,
어? 안 들어가?
여기 대고, 아, 이제 매트 두면 돼.
꼭! 엄지! 엄지! 다리를
여기, 여기, 여기.
보고, 보고 껴야지.
아니, 쌀쌀이
아니야, 반대로 했어. 반대로 했어, 반대로 했어.
들어가요?
엄지가 여기로 가야겠지?
이게요? 빼는 건 잘 됐는데 넣기가 안 돼요.
됐다.
네.
몇 개 필요해요?
어, 두 개 한 손 더 할게요.
저희는 이제 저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것도 남았다.
네, 근데 영이 저기 영이가 여기 나올지 물로 꺼버리면서 셋이야.
어, 남은 거 있어.
선생님, 안 들어가요.
어, 네, 여기다.
왜 아래 물이 더 세?
어, 그럼 이거 들게요.
진짜요. 회오리가 더. 근데 니는 회오리가 아니야. 이번에 들어갈 때 안 들어가. 낀 거야. 이거 쉬운.
어, 귀엽다.
이거 해도 돼요?
어, 좀.
어, 잠시만요.
아, 잠깐만 기다릴까?
잠깐만요.
좀만 기다리자.
잠깐만요.
이 닫아놓을게. 닫아놓을게.
이미 뜯어주기.
네,
이미 뜯어주기.
안 돼. 이거 부시면 안 돼.
아, 이거 부셔. 부셔, 부셔, 부셔. 엄마 이걸 부시면 되죠.
안 돼. 그럼 너 못 먹어.
가루로 만들어서 부시면 되죠.
그런가?
그건 좋은 생각인데. 더 좋은 생각이. 네, 이래도 돼요? 이거 전부 다 가루로 만들어서
가루로? 그 케이크 만들게 가루 시켜서 이렇게 크게?
아니, 근데 근데 이거 이거 전부 이거 한 개당
다 주,
오,
다 넣으면 당뇨병 걸리겠다.
맞아, 맞아, 맞아.
자, 친구분, 친구 여러분, 우리 봉투 안에 있는 거 여기다가 부을게요.
<laughs> 그러니까 나눠서 해야겠지?
부어주세요. 조심히.
내가 설거지가 있을게요.
어, 어, 조심히 보여야 돼.
조심히 부어주세요.
조심히. 좋아.
근데 저는 마시면 근데 저는 저는 마시멜로 같아요.
이것도 해야겠다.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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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조심히.
마시멜로?
어, 좋아.
어?
어, 네, 맞아요. 마시멜로가 없어?
냄새 좋다.
아, 선생님 잠깐만.
냄새 맡아봐. 냄새 맡아봐. 냄새 맡아봐. 냄새.
이렇게 예. 그 입에 대면 안 돼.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조금만 하고 선생님 또 줄게요.
왜
그러니까 선생님이
내가 이메메니 너무 내가 더 조그매.
<laughs>
조금이야 너무 애매해. 내가 조그매. 이거 한 개 다 이거 넣고 그냥 한 개 이거 들고.
오레오가 아니라 딸기가 없다.
이것도 먹어요.
이거 방금 반죽 시킨 거 빼줄게. 잠깐만.
네.
네. 모자라면 더 줄게요. 말해줘요.
그러면 정 이렇게 정리해, 정리.
왜 왜? 만들어도 돼요?
어? 어, 네, 시작하세요.
정리하면 쉽겠지?
어떻게 정리돼요?
이제 반죽도 뜯을까?
네.
반죽을 이렇게 쫙 뜯어버려. 어, 못 뜯을 거면 쌤이 해줄까? 쌤이 뜯어줄까?
아예 안 집어.
하나, 쌤이 해줄게.
아예 안 집어지는데. 이상한데? 안 돼. 그냥 찢어. 찢어버려.
이렇게 다
너무
어떻게 만들 거야? 몰라? <laughs> 하고 싶은 대로 해, 하고 싶은 대로. 동글동글 해도 되고 납작하게 해도 되고.
아우.
마시멜로 넣을 거야?
네.
좋아. 우산처럼 만들어, 우산처럼. 어, 얘 뚫렸어. 그럼 비 새겠다. 예.
구멍은 만들면 안 돼요.
<laughs>
구멍을 만들어.
마시멜로?
이런 거 넣어도 돼요?
마시멜로 누를 거야? 예, 쿠키를 옆에 눌러버려. 쿠키, 쿠키를 눌러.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그 옆에를, 옆에를 이렇게 펼쳐.
선생님들분도 장갑 필요하시면 끼고 좀 애들 도와주셔도 돼요.
네. 오, 잘했다.
여러분, 여기 앞에 보이는 하얀 색깔 있죠? 동그라만 거.
하얀색 동그라미.
어, 요거는 화이트 초코.
화이트 초코.
초콜릿인데 색깔이 흰색이에요.
먹어봤는데.
어? 먹어봤어요? 응.
나 아닌데.
화이트 초코도 있다.
어리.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쭉 눌러. 쭉 눌러봐. 마시멜로우는 안 붙으니까 쿠키에 붙여야 돼. 응, 맞지?
해버리기.
이 마시멜로 쿠키 하는 친구들은 마시멜로 쿠키가 오븐에서 나오면 좀 더 과자를 넣을 수 있어요.
응.
그래서 과자는 조금 남겨놔요.
어,
응.
어, 엄청, 엄청 잘 감쌌다. 그럼 초콜릿도 붙여볼까?
그러니까. 와, 뒤에도 붙일 수도 있어.
네?
뒤에도 붙일 수 있어. 잘 만들었네.
어, 한 개는 다 했고.
우와, 잘했다. 오레오는 안 했어?
선생님, 제가 이거 판을 드릴 테니까 애기 거
아, 네.
이거 다 했어요.
음, 잠시만.
선생님, 이건 어떻게 해요?
그거 만들고 싶은 대로. 어떻게 할 거야? 오레오 쿠키로 할 거야? 그러면 둥글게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봐. 둥글게.
되잖아.
둥글게 이렇게 옮겨놓을게.
열심히 하네요.
다 써서 이렇게 누르지 말고 이렇게 굴려봐. 이렇게. 좋아.
아예 안 것 같아?
이렇게 동그랗게. 맞지? 조금씩 동그라지지.
그리고 이렇게 하고.
아, 진짜?
야.
우와. <laughs> 예쁘다. 엄청 예쁘게 했는데?
이렇게 해서 수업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어요. 저는 지금 일 교시는 저학년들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잠깐 한 십 분 정도 정리한 후에는 고학년들 수업으로 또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 수업 내용은 동일하고요. 고학년들을 또 하다 보니까 고학년들은 확실히, 어, 좀 습득력도 그렇고 빠르긴 빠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잠시 후에 애들이 만든 이제 쿠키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창의적이에요. 박쥐 쿠키, 자동차 쿠키, 인형 쿠키, 거북이 쿠키. 어, 저는 생각지도 못한 쿠키들이, 어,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창의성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림도 너무 잘 그려요. 제가 제 앞에 있는 애들이었는데 너무 이뻐서 찍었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